미국이 무너져서 금리를 인하하던, 미국을 제외한 신흥국들이 무너져서 인하를 하던, 무조건 뭐가 동반돼야 되냐면은 지금 우리 금융시장이 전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흡사하지만 다르게 가고 있죠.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야흐로 천구백사십이 년도, 사십 년도로 올라가 볼게요. 미국 정부가 전 세계 이 차 대전 때 수많은 달러를 찍어냈습니다. 군수물자를 생산하기 위해서 수많은 달러를 찍어냈는데 그때 당시에 미국 정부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재정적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금을 갖고 있는 것만큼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분별하게 미친 듯이 달러를 찍어내니까 재정적자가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돼. 빚이 너무 많은 거야. 그 당시에 뉴욕 증시는 어땠을까? 그 당시에 어땠을까? 전쟁 중이었고 화폐를 찍고 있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아이러니하죠. 미국 증시는 상승했죠. 상승했습니다. 지금과 어, 러우 전쟁 때 우리 주식시장이 막 폭락했고 흔들렸고 그때랑 우리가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전쟁 중에 돈을 아무리 찍는다 그래도 그 돈들이 주식 그 미국 증시로 들어갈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잠시만요. 이게 누가 이렇게 길어? 자, 라우앤디님. 지하철, 버스, 식당, 커피숍에서 리플 여기서 조정 크게 해봤자 사백 원이다. 올 연말 십 달러 넘는다. 입고 있는 빤스까지 모두 팔아 리플 매수하자 난리도 아닙니다. 코인이슈님들 똑같은 생각이죠? 똑같은 생각 아닙니다. 올해 연말 리플 십 달러 넘으면 비트코인 가격 어떻게 될까? 저희는 리플 뭐 찬양 방송이 아니에요. 종교 방송이 아닙니다. 어, 리플을 좋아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얼마까지 간다? 십 달러? 어, 그런 거 안 합니다. 어, 다른 방송 보세요. 그럴 거면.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이 전쟁통인데 미국 증시는 어떨까? 돈을 미친 듯이 풀어, 그, 찍었어. 달러를. 그때 당시에 뉴욕 증시가 폭등을 했습니다. 전쟁 중에도. 지금과 차이점이 뭐냐면 지금 전쟁이 터졌는데 미국 증시가 무조건 오른다? 오를 수 없어요. 왜? 그때 당시에는 헤지할 수 있는 자산 중에 하나가 주식이었겠죠. 증시. 어. 야, 돈 화폐 가치고 미국이 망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뭐 뉴욕 증시 사던가 아니면 금을 사던가. 그때는 인플레이션을 아니 그 죄송합니다.
헤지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이제 그 리스크 있는 자산 시장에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이 몇 개 없었어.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도 있고 금도 있고 뭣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차 세계대전 때는 당연히 뉴욕 증시 폭등합니다. 폭등해요. 얼마나 폭등했냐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천구백사십이 년도 사월 달에 구십이 점 구이 포인트였는데 사 년 뒤 사십육 년도 오월 이백십이 점 오 포인트. 사 년 만에 거의 한 이십 포인트가 오른 겁니다. 백오십팔 퍼센트 급등한 거예요. 자, 주, 미국 증시가 막 화랑이야. 계속해서 급등하다가 전쟁이 이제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고, 접어들었더니 인플레이션이 미친 듯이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왜? 돈도 찍었고, 그동안 공장들 뭐 무슨 기계 만드는 공장 아니면 옷 만드는 공장, 뭐 섬유 공장, 무슨 공장, 얘네들이 다 전쟁을 위해서 군수물자를 찍는 생, 그 공장으로 변환, 탈바꿈이 돼. 전환을 해버려. 기존에 자동차를 찍던 공장도 포탄 찍는 공장, 전차를 찍는 공장, 주택이나 가구 이런 그 가전제품들 찍는 공장도 화약이나 폭탄, 총 다 바꿔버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우리가 쓰던 자동차나 주택이나 가구나 전자제품 이런 것들 찍어내는 것들 공급량이 다 깨져버렸어. 전쟁 소강 상태로 끝나자마자 가구나 저, 자동차, 주택 이런 것들 소모량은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수요는, 공급량은 따라주지 않아. 인플레이션 어떻게 돼요? 미친 듯이 올라가죠. 거기다 뉴욕 증시 폭등하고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또 정부에서 돈을 찍는 거로 인해서 돈을 쓰고 싶어. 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공급망이 제대로 받쳐주지 않았죠. 그러면서 미국 정부가 어떤 식으로 이제 그 정책을 꾸렸냐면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감축을 했습니다. 감축을 통한 균형 잡힌 예산안을 발표하고 실행을 했죠. 재정 적자를 줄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 국민들은 어땠을까? 물가가 올라가고 공급망이 딸리다 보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을 물론이고 인플레이션도 왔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국민들은 뭐를 하기 시작해요? 우리 경기 안 좋을 때 뭐 하죠? 지갑을 어떻게 하나요? 경기 안 좋을 때? 지갑을 다 씁니다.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기 시작해요. 미국 국민들이. 그러면서 미국의 마일드한 얕은 경기 침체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있다 천구백사십육 년도 오월 달부터 천구백사십구 년도 유월 달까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십 퍼센트 하락을 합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서 백오십팔 퍼센트나 급등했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 년 동안 삼십 퍼센트가 하락하죠.
그러면서 천구백사십구 년도 시장이 역전이 됩니다. 공급망이 꺾였는데 다시 그 섬유 공장이 뭐 전투복을 만들었고 전투복을 만들던 그 공장이 다시 섬유 공장으로 돌아가면서 공급망이 다시 안정적으로 공급이 됐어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빠르게 꺾였고 그 당시 뭐가 붐이었냐면 베이비붐. 우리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죠. 베이비붐 세대가 그때가 뭐였냐면 자동차, 텔레비전, 수많은 전자제품들의 수요가 급증할 때가 그때 당시에 베이비붐입니다. 그러면서 기업들, 자동차 만들고 텔레비전 만들고 전자제품 만드는 기업들이 실적들이 너무나도 좋아. 그럼 다시 한번 미국 증시는 다시 쏘기 시작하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 기점으로 천구백사십구 년도 유월부터 천구백오십육 년도 팔월까지 거의 한 칠 년 동안 미국 증시가 이백육십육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오십팔 년 개띠분들, 실질적으로 소비하시고 돈 버시는 분들, 다시 한번 이백육십육 퍼센트가 음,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죠. 자, 그러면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해서 축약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 시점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시점이 이 차 세계대전이랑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은데, 자, 보세요. 돈도 많이 찍었고 코로나 때 유동성 공급해서 물가도 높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물가도 높고 재정적자도 막 있었고 이것저것 너무나도 비슷해. 자, 천구백사십 년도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인플레이션 구간이 어떻게 됐죠? 삼 년 동안 짧게 지나갔어. 그리고 공급망이 어떻게 됐죠? 섬유 공장이 전투복 공장으로 변했다가 전투복 공장이 섬유 공장으로 변하는데 빠르게 바뀌었죠. 공급망이 빠르게 완화가 됐습니다. 재정정책 어떻게 됐죠? 정부가 재정정책을 완화하면서 어떻게 됐죠? 빚을 줄여갔어. 그때 당시 국민들은 어땠나요? 소비를 줄이기 시작했고 저축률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사십구 년도 미국 증시는 회복을 했고 경제도 회복했고 베이비붐 세대에 지금의 미국을 어, 있게끔 빠른 성장 속도를 보여줬죠. 그때는 인플레이션을 잡았고 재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은 어떨까? 그때와 굉장히 비슷하죠. 지금도. 지금은 어떨까? 미국의 재정 적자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자, 올해 일월달 기사입니다. 작년 십이월 재정적자 팔백오십억 달러, 전년 동기비 십이 퍼센트 증가. 미국의 재정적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코인이슈님, 미국이나 전세계 국가들이 긴축을 하고 있고 금리를 올리고 있고 시장 유동성들을 걷어들이고 있지 않나요? 정부는 반대로 하고 있었죠. 유럽과 미국과 전세계 정부들 지금까지도 뭐를 했죠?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왜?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대선 이슈 때문에. 중앙은행은 회수하고 금리를 올리고 긴축을 했지만 정부는 반대로 했다. 어, 재정적자가 팔백오십억 달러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럼 코인이슈님, 재정정책 말고 국민들 저축률은 어떤가요? 작년 십이월 기사입니다. 미국 개인저축률 십칠 년 내 최저, 저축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미국, 지금 미국의 소비지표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지표가 좋게 나온다는 뜻은 미국인들이 지금 갖고 있는 잉여 자원들, 현금들, 코로나 때 수많은 돈을 받았고 그 돈들을 지금 알뜰살뜰 저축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면 계속해서 잉여 현금이 바닥날 때까지 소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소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 지표가 좋게 나온다는 뜻이겠죠. 코로나 때는 개인 저축률이 증가했습니다. 왜? 돈을 많이 주니까. 근데 그때 이후부터 소비 습관이 아예 바뀌었어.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물론 작년보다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서울의 유명 백화점을 가면은 아직도 명품관에 줄을 섭니다. 물론 뭐 에르메스라던가 뭐 샤넬이라던가 특정 메이커나 이런 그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어 관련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줄을 서는 것도 있지만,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줄었지만 그래도 아직도 명품관들 사람 박이 터집니다. 그분들이 벌이가 막 더 나아져서 돈이 많아서 하는 걸까? 아니면 소비 습관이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걸까? 코로나 때. 지금 주말 프랜차이즈나 외식 이런 레스토랑 가면은 무조건 웨이팅이에요. 뭐 경기 안 좋다, 꺾였다, 뭐가 힘들다 막 그러죠. 소비 습관 그대로입니다. 한국도 그대로인데 미국은 뭐 그 다를까? 미국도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개인저축률이 십칠 년 내 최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 그 미국인들의 지금 저축률이 경기 침체고 뭐고 안 좋고 하면 저축률이 늘어나야 되는데 저축률이 지금 계속 줄어들어. 그래서 코인 이슈가 요거 우려됐던 거 뭐예요? 이번에도 연말 되면은 미국인들을 포함해서 잉여 현금들, 잉여 자원들 요거 바닥 날 거다. 그때 되면은 통신요금 연체 비율도 올라갈 거고 이것저것 더 힘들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소비가 돈 있어서 쓰는 게 아니라 버티는 거지. 자, 이 차 세계대전 때는 인플레이션 구간이 짧았습니다. 공급망도 빠르게 완화가 됐고 인플레이션 구간이 짧았어. 우리 지금은 어떤가요? 공급망 빠르게 완화됐죠. 완화됐습니다. 근데 인플레이션 어때요 지금? 앞으로 이젠 블록 경제화에 들어서게 되면 친한 국가들끼리 서로 블록끼리 수입하고 수출하고 인플레이션 일정 부분 이상 빠질 때까지는 빠지겠지만 그 부분부터는 sticky한 거, 끈적끈적한 거 안 빠진다 말씀을 드렸었죠. 빠르게 끝날 걸로 보이지 않아요. 이 차 세계대전처럼 베이비붐 있었나요? 있나요 지금? 그런 큰 이슈, 소비를 해줄 수 있고 미국이 성장을 할 수 있는 이런 이슈가 있나요? 지금 당장 제 눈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버블이라고 하는 마당에 음. 뭐 에이아이나 뭐 챗지피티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고 하면 할 수도 있겠다. 어. 그것도 금리가 높고 현재 시장에서는 무리가 있죠. 괜히 버블 소리가 안 나오죠. 블록체인 안 되나요? 사 차 산업 앞으로 되겠죠. 근데 지금은 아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차 세계대전 때 좋은 예시, 좋은 역사적 음, 이런 데이터가, 과거 데이터가 있는데 그대로 갈 수 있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의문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비슷한 점도 많지만 지금 잘못된 방향을 가고 있지 않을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이 무너져서 금리를 인하하던, 미국을 제외한 신흥국들이 무너져서 인하를 하던, 무조건 뭐가 동반돼야 되냐면은 경기 침체가 동반이 돼야 어, 이 상황을 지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 경기 침체가 미국이 됐던 미국을 제외한 신흥국이 됐던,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 없이는 물가를 잡을 수 없다. 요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